진리는 항상 간단한 겁니다. 우리가 철학적으로 뭔가 수많은 용어들을 갖다 붙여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이 아닌 주님께서는 가장 간단하고 쉬운 것으로 항상 말씀합니다. 그래서 진리를 누구든 알아듣기 쉽게 말씀하는 거야. 너희는 가지, 나는 포도나무, 하나님은 농부. 얼마나 쉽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못 알아듣는 4살짜리, 5살짜리, 그 이외에 대부분 다 알아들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진리와 간단 명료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비유가 어떤 은혜가 있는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신 의미가 무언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포도나무 너는 가지. 첫 번째는 하나님은 기르시는 농부라는 겁니다. 자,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성경에서는 포도나무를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말할 때 항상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의 은혜 아래 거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가정마다 항상 포도나무가 한 그루씩은 있어요. 항상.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포도나무를 말씀하시면서 내 자신이 참된 포도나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스라엘 너희가 포도나무였지만 너희의 진정한 근원 곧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포도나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기르시는 농부, 이스라엘을 기르신 농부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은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도 농부가 포도나무를 심는 것은 잎을 얻기 위한 게 아니에요. 열매를 맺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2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어떤 열매를 맺고자 하냐면 최고의 열매가 아닌 최선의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겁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도 알 수 있듯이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비유가 있는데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동일하게 똑같이 남겼는데 5달란트, 2달란트를 남겼는데 그들의 칭찬은 똑같은 말이었어요. 뭐냐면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겁니다. 누가 더 많은 것을 남겼느냐, 최고의 것을 남겼는가 아니라 네가 그 최선의 열매를 남긴 것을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겁니다.
현 시대의 최고의 열매, 베스트, 최상품을 원합니다. 이 상업화 시대, 물질 시대에서는 최고가 제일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수박도 큰 거 하나 4만 원, 5만 원짜리가 낫지 짜잘한 거 3,000원, 2,000원 팔면 덕이 되지 않는 겁니다. 별로 이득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최고를 원하는 거예요. 등수도 1등이 좋지 5등 여러 번 해봤자 좋지 않은 겁니다. 지금 리우 올림픽이 시작했는데 1등한 사람, 금메달 딴 사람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지 사람들이 은메달, 동메달은 잘 가치 있지 않습니다. 이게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정말 알아야 할 것은 메달에 실패한 사람들일지라도 흘린 땀의 노력을 사람들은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과물이 아닌 작은 모습일지라도 최선일 경우 그것을 칭찬한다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무릇 내게부터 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그랬어요. 열매를 맺으면 된다는 겁니다. 최고의 열매가 아니면 잘라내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등을 원하는 게 아니라 열매를 맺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잘 맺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구체적인 방법을 쓰시냐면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를 잘라낸다라고 했어요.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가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유대인이 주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또한 주님을 믿는다고 했으나 행함이 없는 그리스도인 그들을 잘라내버린다는 겁니다. 오늘 이 교회에 나왔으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사람들은 잘라내어버려진 가지처럼 된다라는 거예요. 무섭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유대인일지라도 믿으나 순종하지 않는 자를 제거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2절 후반에 보면 열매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농부가 가지치기를 하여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겁니다. 가지치기를 하면 가지가 아프죠. 고통이 따르는 겁니다. 열매를 더 맺게 하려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 인생에 고난을 주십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인생의 고난은 우리를 가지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게 하지 못했던 것들을 잘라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열매, 그 열매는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추위와 비바람과 강렬한 햇빛, 태양의 결실을 맺을 때 아름다운 열매가 가을에 맺혀지는 겁니다. 그 뜨거운 태양과 비바람의 태풍을 견디지 않으면 제대로 된 과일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평안한 온실 속에서 왕이 되지 않았어요. 다윗이 10대 때 부르니까 바로 10대 최연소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사울에게 쫓겨 광야로 도망다닙니다. 굴 속으로 도망다녀요. 끊임없이 도망다녀요. 죽을 위기가 수없이 찾아와요. 그는 미친 채 하면서 다른 나라 왕에게 피하기도 합니다. 수없이 그에게 고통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때 그 다윗은 도망다닐 때 수많은 시편들을 졌어요. 그가 그 시편이 그 믿음의 고백을 담아 지었을 때 그의 믿음이 연단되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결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축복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순간에 우리가 밖에서도 로또 한번 맞아가지고 30억, 50억 받았던 사람들, 우리나라에 감옥에 가는 사람들 많아요. 외국 사람들 어떻습니까? 몇백억짜리 받았는데 이혼하고 감옥 가고 마약 중독되어서 병원에 신세가 진 사람 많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고난이, 인생의 고난이 하나씩 하나씩 올 때, 고난의 다리를 건너고 불의 시험을 통과할 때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23장 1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맺고자 하는 그런 궁극적인 열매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사업을 해서 뭔가 큰 것을 사업을 확장시키는 게 하나님의 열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세상의 열매가 아닌 그리스도의 열매, 곧 영생의 열매입니다.
로마서 6장 11, 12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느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앞에 보여지는 어떤 물체에 그의 열매를 열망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것 때문에 우리 자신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사망 가운데 죽었다는 거예요. 수많은 만리장성을 쌓고 나폴레옹처럼 대륙을 통일하고 모든 열강을 다 자기의 손아래 했던 알렉산더 대왕일지라도 그들이 모든 것을 다 가진 게 아닙니다. 그는 세상을 가졌으나 영생을 가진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열매, 영생의 열매가 우리의 궁극적인 열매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열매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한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입술의 고백이야말로 최고의 열매를 네가 맺었구나 주께서 칭찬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의 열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다는 이 입술의 열매의 고백이 매일매일 고백되어지고 매일매일 맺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포도나무라는 겁니다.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깨끗하여졌으니. 아멘. 말씀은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고 했어요. 아무리 잿물로 씻고 비눗물로 씻어봤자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직 말씀만이 사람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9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청년이 그 행실을 무엇으로 깨끗하게 하리까? 오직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우리의 행실을 이 시대의 젊은 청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주의 말씀만이 우리의 행실을 깨끗하게 한다는 겁니다. 법이, 질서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또한 강력한 성령의 검이라고 했어요. 우리의 죄악된 불순물을 잘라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이라고 했어요. 어떤 검, 혼과 영까지 그의 불순물까지 잘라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우리가 말씀 앞에 섰을 때 말씀이 우리를 발가벗겨버려요. 죄악된 것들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벗겨진 모습으로 나가니까 죄인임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을 발가벗겨 하나님 앞에 온전한 깨끗함으로 주의 열매를 맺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소망해야 돼요. 말씀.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4절, 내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같이 있습니다. 4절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내 안에 거하라는 말씀이 오늘 15장에 몇 번 나오냐면 10번이나 나옵니다. 중요하면 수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수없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요하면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죠. 예수님도 마찬가지. 안 들으니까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는 겁니다. 10번이나. 내 안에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가지인 우리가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붙어 있는 겁니까? 이 붙어 있는 것은 영적 사귐과 교통을 의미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열매를 원하고 구합니다. 내게 열매를 주옵소서. 열매를 주옵소서. 그러나 구하기만 할 뿐 사귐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귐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내가 말만 하고 가버려. 부모님한테 자녀가 나오는데 30분만 떠들다 가는 겁니다. 부모의 말을 듣지 않아요. 사귐이 있습니까? 가는 거죠. 누구는 하나님 앞에 나와 진정한 영적 사귐과 교통이 있지 않으면 열매를 못 맺는 것입니다. 왜냐? 열매 그것은 사귐을 통해서 주신 은총으로 주는 거예요. 사귐이 되면, 붙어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저절로 흘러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가지가 아무리 나에게는 포도나무인데 갑자기 포도나무에 사과와 금과 은과 배와 여러 가지 다 맺게 해주세요. 그러면 맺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포도나무에 나무에서 줄기로 능력을, 영향력을 공급해서 포도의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선순위는 뭐냐면 주님과 사귐과 교통, 그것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사귀고 있습니까? 아침에만 사귑니까? 밤에만 사귑니까? 온 주야로 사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야로 사귈 때 하나님의 열매가 맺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새벽에만 사귄다면 새벽에만 열매 있고 낮에는 시들어버립니다. 여러분이 밤에만 열매를 사귄다면 밤에만 열매 맺지 아침 점심에는 열매를 맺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과 매일매일 사귀며 매순간 순간순간 사귀면 24시간 내내 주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귐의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주님 안에 거하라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 4절도 보고 이따 5절도 볼 텐데 순서가 분명히 틀려요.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주의 말씀 앞에 먼저 믿음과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이 문을 두드릴 때 마음의 문을 여는 것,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를 그리스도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무릎 꿇는 것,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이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먼저 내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네가 먼저 무릎 꿇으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그러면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주께서 능력으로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삼손이 능력의 열매를 맺는 것은 주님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맺었습니다. 삼손이 주님께 있으니까 사자를 염소 새끼 찢듯 찢어버렸어요. 사자를. 그리고 대적 아스글론 사람들과 대적할 때 30명을 그냥 한 번에 가서 그냥 쳤습니다. 또 심지어는 나귀턱 뼈 한 개로 블레셋 사람 1000명과 싸워서 이겼어요. 1대 100은 들어봤어도 1대 1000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블레셋과 다윗, 삼손이 1대 1000명과 싸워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나 삼손이 주님을 떠나고 주의 말씀을 떠나니까 머리털을 밀어버리고 밧줄을 거미줄처럼 끊어버렸던 그의 능력이 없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삼손이 결국 어떻게 됐냐면 눈이 빼지고 감옥에 갇혀 맷돌을 돌리는 육체, 짐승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붙어있지 않으면 짐승과 다를 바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삼손의 힘은 머리털이 잘려나간 머리카락이 있지 아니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삼손의 힘이 머리카락이 있지 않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 삼손이 머리카락이 잘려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삼손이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다시 그의 눈물을 흘렸을 때 블레셋 신전의 광장에 가서 머리털이 밀려져서 조금밖에 자라지 않았지만 그가 성전의 기둥을 붙들고 밀어버리니까 기둥들이 블레셋 신전이 무너졌어요. 그때 죽은 숫자가 3,000명이 넘습니다. 진정한 능력은 삼손의 머리카락이 아닌 주님 안에 있을 때 참된 능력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7, 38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주 안에 있으면 참된 사랑, 세상으로부터 나를 끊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가진 것과 같아요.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여러분, 세상의 것을 갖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붙들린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모든 것으로부터 승리하는 자입니다. 이 은혜를 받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라는 것입니다. 5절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분명히 우리가 가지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한다는 거예요. 가지. 크리스찬은 그리스도가 없이 아무런 존재와 정체성을 가질 수 없어요. 크리스찬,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가 먼저 발견되어지고 구별되어져야만이 내 정체성과 나의 서 있는 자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너의 가지는 아무런 열매를 못하니까 네가 십자가 앞에 죽으면 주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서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가 씻겨지고 함으로 주께서 비로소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는 그 은총을 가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죽을 때야만이 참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죽어야 돼요. 십자가 앞에서 죽을 때야만이 참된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5장 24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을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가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못 박을 때 하나님께서 정욕의 열매, 탐심의 열매 모든 것들을 지나가게 하시고 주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뭡니까? 성령의 9가지 열매예요. 갈라디아 5장 22절, 23절. 오직 갈라디아 5장 22, 23절 같이 찾아서 읽겠습니다. 갈라디아 5장 22, 23절. 자, 마지막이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갈라디아 5장 22, 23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의 죄악들을 제거하고 십자가에 죽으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열매를 주께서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총 가운데 맺는 것입니다. 성령의 이 9가지 열매를 통해서 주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에베소 5장 9, 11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열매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열매의 목적입니다. 영생의 열매, 이 성령의 열매, 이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쓰이는 것입니다. 나의 자랑이 아니에요. 나의 명패가 달리는 것이 아니고 나의 동상을 세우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쁜 열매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다가 여러분의 이름도 세상에 남지 아니하고 소리처럼 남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태어난 사람 중에 최고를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왜 그랬습니까? 세례 요한은 자기는 주님을 앞길을 예비하는 자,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소리이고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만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 이름이 이 세상에 하나도 남지 않을지라도, 내 존재가 죽어서 흙에 묻혀서 아무런 기억해주지 않을지라도, 내 평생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나에게 쓰여지고 나의 목적이 되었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이 가장 축복된 존재로 하늘의 상급이 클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이 놀라운 충만한 은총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